몇 톤짜리요, 몇 톤짜리. 이 허름한 거 지금 떼냈죠. 사고 가지고 떼낸 거고, 새로 그동안 제작해서 다시 넣는 겁니다. 보면 이게 막 이 철판들이 예? 녹슬어 가지고 빠꾸랑 예? 얇어, 얇아졌어. 녹슬어 가지고. 얘, 얘도 마찬가지고.
얘는 다시 써먹고요. 얘는 다시 써먹고. 그렇게 막 녹슬진 않았죠. 삭지는 않았잖아요. 요번에 얘도 만든 거고, 여기도 막 만든 거고, 지금 끼운 거랑 얘랑 썩 먹고 얘를 맨 위에 올릴 겁니다. 얘가 중간. 지금 올리는 게 첫 번째. 사월 육일까지인데 칠월 초순, 칠월 삼일까지면 제가 한 일 년이거든요. 퇴직금 나옵니다. 이게 뭐 정규직으로 한다는 말이 있는데 가봐야 되는 거고, 일단은 뭐 되든 안 되든 아직까지 다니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. 뭐 대우를 안 해주거나, 뭐 그래서 업신여기거나 무시하거나 그러면은 뭐 더 다른 데 가던가, 응? 뭐 그래야죠. 더 좋은 데 가야죠. 계속 자기 개발 해가지고. 여기 뭐 전기를 제가 여기 관리하기 때문에 전기만 잘 되면 공장이든 건설이든 잘 돌아갑니다. 이거를 말해주고 싶었어요. 예. 현장에서 전기 현장에서도 인력을 그 저기 내선 같은 걸 할 줄 알아야 된다. 또 현장에 맞게 다 파악을 해야지 자기가 대우받습니다. 얘는 사고서 떼낸 거죠. 얘, 얘, 얘가 이제 얘가 어떻게 보면 중간 거, 중간 거도 새로 만들었죠. 지금 저쪽에 들어가는 게 맨 밑에 게 깔때기가 여기 왼쪽에 탈착했죠. 탈거했죠. 참고하십시오.